깨비키즈! 움직이는 탱탱볼.
부릉부릉! 알랑이 차가 나가신다! 길을 비켜라! 부릉부릉! 빵빵! 이번에는 도리차가 나가신다! 빵빵! 달려라 달려! 붕! 붕! 더 빨리 달려라!
도리야, 그만 놀고 집에 가야지.
네, 엄마! 알라, 내일 만나! 그래, 잘 가! 어? 이건 도리 건데? <laughs> 되게 재밌네? <laughs>
알랑아, 그게 뭐야? 못 보던 건데?
네, 도리 거예요. 이것 좀 보세요. <laughs> 완전 잘 튀죠?
알랑아, 도리 걸 왜 내가 가지고 있어?
도리가 놀이터에 떨어뜨리고 갔어요. <laughs>
그럼 진작에 돌려줬어야지. 내가 가져오면 어떡하니?
아이 참, 도리가 먼저 가버렸다고요.
어머머, 알랑아, 도리가 찾으면 어쩌려고.
내일 만나면 줄 거예요.
정말이지?
그럼요. 자, 약속.
허, 원 녀석. 알았어. 약속 꼭 지켜.
네.
엄마랑 같이 도서관 갈래?
네. 알랑아, 너도 도서관 아니야?
어?
도리야. 안녕하세요, 알랑이 어머니.
어머, 도리구나. 아, 마침 잘 됐네. 알랑아, 도리 탱탱볼 돌려줘.
안 가지고 왔어요. 내일 돌려주기로 했잖아요.
그래? 도리야, 알랑이가 내 물건을 주었대. 내일 꼭 받으렴.
아, 네. 엄마, 빌려갈 책 찾아올게요.
알랑아, 천천히. 그러다 넘어져.
아야!
거봐, 조심하라고 했지?
네.
알랑아, 책 찾았니? 너 거기서 뭐해? 어머머.
아이고, 간지러워.
알랑아, 조용히 좀 해.
어머머.
어머머.
누가 떠드는 거야?
세상에. 얘가. 알랑아, 어서 가자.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해요.
대체 도서관에서 뭐 하는 거야? 혼자 큰 소리로 웃기나 하고.
제 탓이 아니에요. <laughs> 자꾸 간질이잖아요. <laughs> 살려줘요.
뭘 살려줘? 내가 엄마 좀 살려줘. 그만 집으로 가자. 어머머, 알랑이 너 어디가? 어머머. 알랑아, 거기 서지 못해?
비켜요! 비켜!
여보세요? 애 교육을 어떻게 시킨 거예요? 조용히 책 읽는 도서관에서 저렇게 쿵쾅거리게 두다니. 죄송해요.
엄마, 알랑이 좀 잡아줘요.
알랑아! 아유, 정말. 저리 가!
제가 이러는 게 아니에요.
잡았다, 연석아. 내가 이러는 게 아니면 누가 그러는 거야?
이게 다 탱탱볼 때문이라고요.
이 녀석이 정말?
진짜예요. 도리 집에 갈래요. 지금 당장요. 엄마!
누구세요?
알랑아, 도리야, 이거 받아. 놀이터에서 주웠는데 빨리 돌려주지 못해서 미안해.
에이, 뭘 이런 걸로 집까지 찾아왔냐? 내일 줘도 되는데. 아니야, 내 물건도 아닌데 빨리 돌려줘야지. 하하, 그냥 너 가져. 난 집에 탱탱볼 많거든.
아니라고! 괜찮다고!
분명히 돌려준 거다. 알았어.
그럼 난 이만 가볼게. 안녕!
휴, 다행이다. 알랑아, 다른 거 줄게. 알랑아!
잠깐! 끝인 줄 알았지? 좋아요 꾹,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.